드디어 격리 십 일 차입니다. 두 자릿수가 됐어요. 음, 오늘 계획은 일단 일을 다 끝내고 음, 큐 앤 에이를 찍고 음, 브이로그도 편집을 하고 음, 쉬는 겁니다. 지금이 한 시거든요. 어, 모든, 제가 방금 말한 모든 거를 어, 네 시? 네 시 반까지 끝내겠습니다. 세 시간 반. 화이팅. 화이팅. 예. 유튜브 촬영 준비 중입니다. 음, 더러워. 지저분해요. 왜 이렇게. 또 이렇게 나 화장 준, 화장하고 이러니까 밖에 너무 나가고 싶네요. 그래도 오늘이 이제 사 일? 나가는 날까지 해서 십오 일. 아니, 어, 오 일. 오 일 남았어요. 눈 아파. 눈 아파. 눈, 눈. 아, 내 눈! 눈! 눈이 아파요. 눈이 아파. 눈이 너무 아프단 말이야. 눈이 너무 아파. 어쩌면 좋아. 눈이 너무 아파. 내 마스카라. 어, 이제 안 아파요. 아이, 참.
됐어. 이 정도면 되겠구만. 머리가 이상한데? 이게 큐 앤 에이 영상이나 이런 거 좀 주제가 있는 영상을 찍을 때는 계속 얼굴 보면서 얘기하잖아요. 그래서 되게 좀 조-, 조금 신경 쓰인다는 그런 점. 아니, 얘는 왜? 머리가 왜 이래? 그러면 저는 이제 큐 앤 에이 영상 찍을게요. 안녕. 안녕. 방금 큐 앤 에이 영상까지 다 찍었습니다. 음, 피곤하네요. 오늘 밥을 아직 안 먹어서 지금 다섯 시예요. 원래 네 시 반까지 다 끝내려고 했는데 에, 못 끝냈고요. <laughs> 음, 일은 반을 마무리하고 나머지는 이따가 팀장님께서 사진을 보내주셔야 돼가지고 저녁으로 미뤘고 저는 편집을 좀 해야 합니다. 그 전에 밥을 먼저 조금 먹을게요. 오늘도 다이어트식 먹을 거예요. 오늘도 닭가슴살 먹습니다. 원래 이만큼만 <laughs> 들어있는 애는 아니고요. 이만큼 들어있는데 제가 먹었어요. 청양고추 맛. 사실 맛이 없어요. 다이어트 식품이잖아요. 그리고 엄마가 다이어트 한다고 예전에 사놓은 두유. 엄마가 안 먹길래 제가 먹어요. 그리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뻑뻑해. 나 방금 되게 술 마시듯이. 所以我必须必须每三十分钟休息十分钟。
所以我必须每三十分钟休息十分钟。 이게 대만에서 산 거거든요. 한국인이 배우는 중국어, 한국어는学中文 이라는 책이고 대만, 대만 달러 사백오십이고요. 이게 사실 조금 레벨이 쉬워요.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유는 단어는 쉬운데 이렇게 다 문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문장, 사실 문장 만드는 게 외국어 배울 때 조금 어려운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이 문장들을 외우려고 샀어요. 아니, 네, 가지고 있습니다. 이걸 제가 직접 산 건 아니고 그 대만 거주자들 모여있는 네이버 카페가 있어요. 그 카페에서 샀어요. 직거래로. 아, 읽어볼까요? 뭘 읽어보지? 我要买口红。你们的口红有几种颜色？有五种颜色。这个颜色比较适合你。很好， <coughs> 很好，我也喜欢这个颜色。我就买这个。 얘는 좀 쉬운데 레벨이? 다른 거. 아, 먹기 싫어. 맛없어! 닭가슴살 싫어. 공부 좀 더 해야겠어요. 나 순간 가운데 손가락으로 할 뻔했어. 맞아. 요즘에는 이거 모른다며요. Baby one more time 이거 모른다며요. 설마 내 구독자분들 중에도 이거 모르시는 분 계시나? 세대 차이 느끼게. 다 아시죠? 아셔야 돼요. 그래서 이거 안 맞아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는 이렇게 하는 거. 알잖아요, 다. Baby one more time. <coughs> 아우, 뻑뻑해.
대만은 영수증 복권이 있거든요. 그냥 물건 사면은 영수증 주는데 그 영수증에 큐알코드랑 이렇게 번호가 있어요. 그래서 홀수 달에 이십오 일에 결과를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 큐알코드 다 찍어보면서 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많아요. 제가 핸드폰으로 브이로그 촬영을 하는데 이걸 핸드폰으로 또 찍어야 되기 때문에 과정은 못 찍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하고 올게요. 헉! 내 반지 어디 갔지? 일단 안녕. 이렇게 모든 파피아오를 다 검사해봤는데요. 두 장 당첨됐습니다. 하나에 이백, 이백 화이첸이에요. 사백 화이첸 한국 돈으로 하면은 만 오천 원 정도. 이게 다 이백은 아니고 이게 끝에 세, 세 자리가 맞으면은 이렇게 그 있는 숫자들 중에 세 자리 맞으면은 이백이고 뭐 전체가 다 맞으면은 뭐 얼마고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저, 어, 두 번째로 당첨돼봤어요. 이거 대만 가면은 이제 돈으로 교환할 겁니다. Yes. 비록 다이어트 중이지만 너무 먹고 싶어서 매운 갈비찜 시켰습니다. 아, 진짜 대박이네요. 근데 제가 또 다이어트 양심은 있다고 곤약밥, <laughs> 곤약밥으로 먹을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일단 곤약밥이 먹을만한지 먼저 먹어볼게요. 곤약밥, 현미 곤약밥이고요. 마켓컬리에서 샀어요. 음, 그냥 일반 밥 같아요. 괜찮네요.